자, 안녕하세요. 음, 이천십구 년 뭐 하고 싶냐라고 여쭤봤더니 대부분 다 뭐 돈 벌고 싶다, 뭐 살 빼고 싶다. 그리고 반드시 들어가는 거 하나가 바로 영어 했으면 좋겠다. 이 얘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김미경 티비를 보시는 분은 대부분 다 십 년 차 이상 되지 않았을까. 그러나 십 년 내내 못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천십구 년에는 음, 영어 공부 특집 시간을 마련했거든요. 지금 세 번째 시간이고요. 세 번째 시간 바로, 어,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선생님, 어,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선생님 조이스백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선생님 소개 좀 간단히 해주세요, 선생님.
네네. 아, 예, 안녕하세요. 조이스백입니다. 저는 한국에 한 십사 년 전에 일하러 왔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캐나다에서도 가르치는 일을 하니까 이거를 아, 한국에 가서 조금 더 다양한 사람들이랑 만나면서 젊으니까 한번 해보자.
음, 음, 해보자.
그래서 원래는 오 년을 계획하고 한국에 왔어요.
음, 음, 아하,
오 년을 약속하고 엄마한테 오 년만 있다가 꼭 오겠다. 그리고 이제 한국 남자랑 안 맞을 거라고 저한테 계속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음, 음.
너는 외국에 있는 남자랑 <laughs> 결혼을 해야 되는데 한국 남자랑 맞지 않, 않을 거다.
나도 그럴 거라고 생각했어.
그죠? 예, 그래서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아,
그래서 한국 가면 결혼도 못 할 거고, 그러니까 갔다가 빨리 와라.
아.
<laughs> 예.
근데 어떻게 좋은 남자 잘 만났냐.
근데 오 년째 되는 해에 만났어요.
아유. 지금은 그러면 거기서 이제 이비에스에서 영어 선생님으로도 오래 활동하셨잖아요. 파워 잉글리시 했었죠.
네네. 예, 예, 맞아요. 예, 그죠.
아, 교재 쓰고 이러느냐고 교재를 한 몇십 권은 썼겠네, 거기서.
예, 거의 삼십 권 썼습니다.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사실 영어를 제대로 공부를 하려면 제일 중요한 게 목적이 분명해야 되지 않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영어를 오랫동안 가르치면서 제일 영어를 빨리 배우고 잘하시는 분들은 목표가 있어요.
응, 응, 응. 음,
영어를 이제 정해진, 정해진 시간 내에 이거를 이루어서 이걸 때문에 내가 영어 공부를 한다.
그치.
그게 없고 막연하게 그냥 영어를 잘했으면 좋겠다. 영어는 잘하면 나한테 도움이 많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며, 하면서 영어를 공부를 하면 사실 급할 것도 없고 어떤 동기부여가 딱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purpose, purpose, 어떤 목적이 있어야지만 어, 더 빨리 배우고 잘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평생 못해. 평생 못해. 그럼. 응, 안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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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우리가 이제 영어 공부를 잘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반드시 어떤 목표를 세워라라는데 그 목표를 세우면은 그 뒤따라서 어떤 공부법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목표가 분명해.
그래서 예, 목적.
내 목표에 따라서.
네네네. 그래서 영어 스피치를 이제 작성을 해야 되겠죠.
음, 음, 음. 그쵸.
그래서 그 작성하는 예, 그래서 문법을 뭐 처음부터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스피치 내용을 이제 작성을 해야 되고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받아야 되고 첨삭을 받아야 되잖아요.
내가 라이팅하고, 음, 예, 예, 예. 그렇죠. 어, 맞아. 어,
그걸 한 다음에 또 외워야 되고 거기에 대한 그 강세 이제 스트레스하고 intonation 되게 중요하니까 그거를 또 훈련을 반복적으로 해야 되고 내, 내가 하는 진행하는 거를 또 모니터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인토네이션. 예. 네. 예.
녹음을 녹화를 해서 또는 음성만 녹음을 해서 연습을 하고 거기에 대한 것도 고치고 그다음에 여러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거를 또 연습을 하고 피드백을 받고.
그렇죠. 음, 음, 해보고. 음, 음, 오케이.
그래서 제 생각에 목표를 세울 때는 정말 현실적으로 내 생활에 맞는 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작년에 중국어를 배우기 시작했거든요.
아하.
근데 중국어는 영어랑 너무너무 다른, 다른 언어고 한국말도 되게 다르잖아요.
네. 음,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도 되게 빠른 시간에 인텐시브하게 하고 싶은데 아이가 있고 또 다른 일을 하니까 이제 중요한 거는 매일 조금씩 조금씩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의 루틴을 만들었어요.
음, 음. 안 되지? 응. 아하.
아이를 재워놓고 재워놓고 난 다음에 이제 딱 삼십 분만.
어떻게? 어허.
저는 한 시간, 두 시간 할 시간도 없고 사실 저만의 시간도 원하잖아요.
음. 그렇지.
아이를 재워놓으면 그때부터 자유인데 공부를 두 시간 하고 싶지는 않잖아요. 그죠? <laughs> 근데 이제 삼십 분씩만 딱딱 하고 제가 정해놓은 거를 이제 그 삼십 분 동안 해버리면.
힘들지. 중국어는 뭘로 공부해요?
중국어는 어, 이제 학원을 다녔었어요. 그래서 숙제를 내주면 이제 매일 삼십 분씩 그 숙제를 하는데 지속적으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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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나한테 맞는 제가 삼십 분밖에 못하고 그 이상 간 부담스러운 거예요.
아, 그렇지. 음.
하지만 매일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매일 하는 게 중요하다.
예.
우리가 보통 영어 공부를 할 때 한국 사람들이 단어를 무지 외우잖아요.
네.
외우는 게 중요하긴 하, 하죠.
저는 외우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외우는 거에 시간을 많이 투자할수록 그거를 이제 제대로 활용할 수가 있는 단계가 오잖아요.
네.
근데 기본적으로 외우지 않으면 쓸 말할 게 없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러면 단어만 외우느냐, 뭐 문장을 통째로 외우느냐, 어떻게 외우느냐, 그건 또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저는 기본적으로 외우는 게 바탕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어학은 외워야 되는 거죠.
외워야지만, 예, 네,
어. 단어만 외우는 것보다 더, 더 선생님이 추천하고 싶은 그 정확한 외우는 거를 어떤 걸 외우면 제일 우리가 그래도 실생활에도 써먹고 가장 실용적인 영어 공부가 될까요?
네, 네. 네, 영어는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공부를 할 수가 있고 정말 카테고리 맞아요.
응, 응, 응.
리딩도 있고 리스닝도 있고 막 너무 많은데 저는 사실 전체적으로 도움이 되는 게 패턴을 외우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엄청 많지. 아, 패턴이라 하면은 무슨 말을 할 때 뒤에 무슨 동사만 바뀐다든지 어떤 상황이 바뀐다든지 할 때 정확히 이 패턴을 갖고 그 말을 계속 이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네. 그죠? 예. 이거 간단하게 얘기해서는 뭐 I like 그러면은 I like 예, I like you, I like this, 뭐 I like spaghetti, I like pizza.
어, 예를 들어, 그치. 그것도 패턴이지. 으흠, 으흠, 으흠.
그다음에 또 I don't like 해서 이제 아주 기초적인 거를 얘기를 하자면 그런 식으로 패턴을 하는데 I 따로, 그다음에 like 따로, 그다음에 다 뒤에 나오는 이제 단어 따로 이렇게 했을 때 단어는
그쵸. 음, 음. 아, 예, 예, 예. 음, 음, 어, 어. 그럼 문장 만들다가 세월 다 가.
특히 이제 우리가 채팅을 하거나 아니면 영상으로 누구랑 소통을 하거나 외국인이랑 얘기를 했을 때 문장 만들다가 그 타이밍을 놓치잖아요.
예, 예, 예. 놓치죠.
그게 일, 이 초밖에 안 돼요.
음, 음. 맞아요.
왜냐면은 어, 어, 어 하다 보면 끝나 끝나고 네.
어, 어, 어. 일 초가 얼마나 긴지 알아? 이만큼이다?
이렇게 길어. 이 초면 어떤지 알아? 말하고 있는데 다 지나갔어.
네.
얼마나 긴데 일, 이 초가.
그죠. 그래서 what do you like? 하는데 I 어, <laughs> like?
음. 그럼 됐어 이제. 아, 싫어하는구나.
그러면 이제 내, 내 찬스는 이제 넘어간 거예요.
그러면 딴 거 넘어가. 넘어가지.
예.
아, 아.
그래서 이제 패턴을 통째로 외우고 그거를 단어를 이제 그 전에 많이 외워 놓은 거를 이제 활용을 하면 어, 잘 말하기도 좀 스피드가 빨라지고 그리고 또 신기한 건 귀에 잘 들리기 시작을 해요.
음. 음, 네네네. 좋아요. 그렇지. 음. 아하. 왜냐하면 그들도 그 패턴으로 얘기하니까.
외워놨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네.
그죠?
그리고 이제 그 서점에 보면 패턴책이 정말 많이 나와 있는데 그 패턴들이 다 생활에서 원어민들이 사용하는 패턴들이에요.
음.
아주 어려운 말들도 아니고, 네.
아하. 네.
그러니까 쉬운 표현들을 패턴으로 정리를 해서 상황별로나 또는 문법, 문법으로 이제 나눠서 이제 외우면 저는 그게 되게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오케이. 음. 어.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저랑 패턴으로 어, 얘기해 보는 걸 한번 해볼까요?
네.
저는 여기 길벗 출판사에서 이렇게 영어책이 많이 나오는지 몰랐는데 작년 초에 선생님이 쓴 책이잖아요. 이거 나한테 보내준 거잖아요.
네네.
이렇게 이게 영어의 핵심 패턴 이백삼십삼 개예요.
네. 네. 많죠. <laughs>
아우, 그러면 근데 솔직히 말해줘봐. 이 핵심 패턴이 한 천 개는 되죠. 적어도 천 개는 외워야 되지.
그죠. 많죠. 예. 근데 오버랩 되는 것도 또 많아요.
음, 맞아.
비슷한 것도 많고,
그럼 패턴 영어 한번 알려줘 보세요, 선생님.
아, it's my pleasure to. 어때요? 우리가 이제 사람, 여러 사람들 앞에서 아니면 또 한 사람 만났을 때 it's my pleasure.
좋지. 응, 응, 어, 기쁘다. 어,
Pleasure는 기쁘다는 뜻이잖아요.
응, 응,
So it's my pleasure to meet you. 그죠?
응.
또 뭐가 있을까요? It's my pleasure to 오늘 여기 이 자리에 있어서 되게 기쁩니다.
It's my pleasure to to give a speech today.
Very good. It's my pleasure to give a speech today.
응, Okay, okay.
It's my pleasure to to be here.
To to be here, to have you here.
Yeah, it's my pleasure.
그게 어, 같이 해서 그런데.
네, 예. 그래서 it's my pleasure. Pleasure라는 단어는 조금 생소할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니까 대부분이 I'm happy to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겠죠.
아, I'm happy to 많이 하지. I'm happy to have you.
예, I'm happy to.
뭐 이런 거 EBS 영어 시작하면 딴따란딴딴딴 I'm happy to have you here today.
네,
뭐 이러면서 시작한다.
예.
그거 하도 들어갖고 외운 거야, 패턴으로.
그래서 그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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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운 거죠.
예, 이게 통째로 외우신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it's my pleasure to 뭐뭐뭐 뭐뭐 하게 되어서 뭐 기뻐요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죠.
아하.
또 하나, 아, I'm looking forward to.
음, 뭐 기대한다. 어, 어.
새해잖아요, 새해. 그러니까 I'm looking forward to twenty nineteen.
어허.
I'm looking forward to 우리가 이메일이나 또 새로운 사람 만나기 전에 I'm looking forward to meeting you.
To. 음, 음.
Right? 이제 뭔가 기대를 하고 있다.
그치요.
이제 이렇게 기대돼요.
음. 이 I- I'm looking forward to는 어디에 제일 많이 쓰냐면 저기 편지 쓸 때 맨 마지막에 쓰는 것 같아요.
네, 네,
다시 만나길 뭐 기대한다라든지 I'm looking forward to uh, keeping touch with you 뭐 이런 거 뒤에다 쓰고 looking forward to 어허, 어,
네. 네, 맞아요. I'm looking forward to the ski trip. 그죠? 이제 우리가 다 같이 스키를 타러 갈 건데 I'm looking forward to the ski trip.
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또 이제 기대를 한다라는 해서 정말 활용을 많이 할 수 있는 I'm looking forward to.
그쵸. 음, 음. 야, 아하, 좋아요.
네.
어디에서 이렇게 단어를 찾았는데 예문이 나왔는데 예문이 그 뭐 내가 생각하지도 않으면 나는 뭐 늘 색소폰을 이 주에 한 번씩 분다.
네.
연습하러 간다. 근데 난 색소폰 안 하잖아. 그럼 난 내가 하는 걸로 예문을 바꿔.
네. 너무 좋아요. 네.
내, 내 말로 해야 되니까. 나는 뭐, 어, 저기, 매일매일 아, 일주일에 다섯 번 이상 강의를 한다.
네네.
어, 가서 사람들을 만나고 이걸 내가 내 상황에 맞는 간단 예문으로 내가 다 바꿔요.
예.
그래서 그걸 외워버려.
네네. 맞아요.
초보자들일수록 처음부터 단어 다 떼서 하지 말고 처음부터 패턴으로 공부하는 거 괜찮죠? 쉬운 걸로.
저는 예, 에이비씨를 아는 이상, 그죠?
음, 할 수 있는 거지.
예, 이제 읽고 영어를 어느 정도 읽으시고 소리 내서 읽으실 수도 있고 그다음에 기초만 되어 있으면 기초 패턴을 배우시면 되죠.
음, 오케이. 기초 패턴.
네.
그, 그 기초 패턴, 이 선생님이 지금 어, 주신 영어회화 핵심 패턴 이삼삼 실력편은 이거 제 수준에 맞는 것 같아요.
네, 저는 <laughs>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할 수 있어.
네.
아이. 선생님이 이렇게 좀 초급들한테 들 수 있는 거, 초급반.
아, 이 시리즈에 그, 그 기초 편이 있어요.
응, 응, 응. 저, 저건가요? 자, 보, 보자. 어머, I'm trying to, I am부터 나오네. 아, 그러니까 I am으로 시작하는 모든 패턴들.
네, 네,
아, 이거, 이거 초급이지만 정말 많이 쓰는 거야. I'm just about to.
네,
I'm just about to leave here. 그러면 나 지금 방금 막, 막, 막이라는 말이 just about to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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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막, 막 지금 택시 타려고 했어. 뭐 이러는 거 just about to uh, get into the taxi.
I'm just about to get into the taxi. 네, I'm just about to call you.
응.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네. 야, 이거, 이거 그렇게 쉽지 않아. 그렇게 쉽지 않아. 어.
왜냐면 우리가 생소한 거는 아니에요. 많이 듣고 알고는 있지만 다양한 그 하나 패턴 안에서 활용을 하는 방법을 많이 sentence를 많이 주기 때문에 이게 하나만 하루에 해도 정말 많은 양이에요, 사실.
아, 음, 음, 그러네. 어, 정말 많은 양이야.
네.
그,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초급부터 시작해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 내 생각에.
되게 알찬 내용이에요. 네.
꼭 한번 여러분, 패턴으로 한번 영어를 꼭 그 공부 다시 포기했던 사람도, 아, 내가 패턴으로 다시 한번 해봐야지 하고 해보세요. 이 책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어. 근데 우리가 뭐 길벗이랑 무슨 아무 관계된 것도 없는데 이렇게 그러네. 좋다, 야, 이거. 어, 딱 보니까 난 되게 마음에 들어. 어, 실력편, 뭐 이거, 핵심 패턴 많이 한번 비즈니스는 또 따로 비즈니스 핵심 패턴 있다니까 한번 외워보시기 바랍니다. 입으로 외웠다 할지라도 문제가 뭐냐면 외국 사람이 있어서 이 사람이랑 이 대화를 하는데 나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영어는 실수할 때마다 는다.
맞아요.
실수할 내 실수를 받아주는 곳이 있어야 내 영어가 늘어.
네.
그때 제가 자주 쓰는 게 그거예요. 캠블리라고 어플리케이션 선생님 알아요?
네. 알아요. 예.
어, 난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일단 되게 가격도 싸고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아무 때나 들어가서 전 세계에 있는 원어민과 연결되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어, 내가 써놓은 영작문 있죠. 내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걸 미리 메시지로 보내놔요. 그 선생님한테.
아, 네네. 좋은 방법이네요.
그래서 나는 이걸로 오늘 얘기할 거다.
네.
이렇게 안 하면 Nice to meet you. My name is Jackie Kim. Uh, my, my job is motivational speaker. I've been uh, working this working this job for twenty-five years. 이걸 다 해야 돼 처음부터. 그러면 저도 지 얘기하고 그러다 보면 십오 분 지나가고.
맞아요.
그래서 나는 음 재미없어.
항상 똑같은 얘기만 반복해서 하기 때문에 그날 아니면 그 주에 외웠었던 어, 패턴 그거를 이제 한번 상대한테 써, 쓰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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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그 문장이나 이런 어떤 그, 그날에 말할 어떤 토픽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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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다가 어떻게 보면 좀 억지로 끼워 넣어야 되긴 하지만 해야지만 내가 이걸 제대로 배웠는지 그 사람이 내가 얘기를 했을 때 잘 이해를 했는지 거기에 대한 또 피드백이 올 거 아니에요.
끼- 억지로 끼워 넣는 거지. 음.
그래서
그 좋은 튜터는 어떡하냐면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하려고 한다고 미리 보내놓잖아요. 그거 위주로 수업해줘요.
네.
어? 수업 가능 시간 오십칠 분인 선생님이 드디어 나타났는데?
그러면 한번 제가 미션을 드릴 테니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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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저랑 연습한 패턴 두 개 있잖아요.
네네네. 예.
그 대화를 나누시면서 한번 써보세요.
<laughs> Hi.
All right.
<laughs> Hi, hello.
Hi.
Can you hear me?
Yes, I can hear you clearly.
Okay.
<laughs> How are you?
Mm. <laughs> I'm good. How are you? Mm.
I'm also good, thanks for asking.
Yeah, okay.
So, my name's Amambo, and what is your name?
You is my my name is Jackie.
Jackie. All right, and where are you from?
Yeah.
Oh.
Hi, I'm Joyce.
<laughs> Hi.
<laughs> We're in South Korea right now.
All right, so are you using Cambly just for conversational English then?
Uh, so, mhm.
Are you using Cambly just for conversational English?
Yeah, conversation English. Yeah. Uh-huh.
<laughs> All right.
Uh, we have uh, to uh, I learned uh, from her about pattern English today. Pattern English today. The first pattern is I'm looking forward to something.
You learn?
So I want to using this, what is it? This sentence. I'm looking forward to.
All right, <laughs> okay.
Okay. Mm-hmm.
So um, let's see. Can you tell me about your plans for, let's say, the coming week? What do you plan on doing?
Mm, and I, and I and I have a plan for uh, to next week. Uh, I have a lecture, uh, two lectures next week. So I'm looking forward to meeting many audiences.
Mm-hmm. Okay, there we go. Mm-hmm.
Yeah, yeah.
To the audiences.
Mm-hmm.
All right. Oh, okay. So are you a lecturer?
Mm-hmm. I'm a lecturer. I'm a motivational lecturer.
Oh, okay.
Yeah. So I'm a, I'm a, I'm also YouTuber.
A YouTuber as well. What do you do on YouTube?
Yeah. Uh, so I inspire the people then and uh, Yeah. How, how to make their dream, yeah, efficiently.
Right. Okay. So we can say that I'm looking forward to um, a lecture that I'm going to be giving on, if it's on Tuesday, you can say Tuesday, and the place where you'll be lecturing at.
Mm-hmm. Uh-huh.
Okay, so let's just write it like that. Okay, so I'm looking forward to at, um,
Mm-hmm. I'm looking forward to lecturing
Where?
yes?
uh, at, at Seoul. In Seoul, yeah.
In Seoul?
Mm-hmm. I'm looking forward to lecturing in, all right, so Seoul, it's uh, S E U,
Go to Seoul.
S E?
S E O U L.
S E O.
캠블리랑 하실 때 정말 그 자신감 있게 망설임 없이 이렇게 direct하게 말씀하시는 게 이렇게 해야지 사실 늘잖아요.
음, 음,
끊임없이 그냥 대화를 내가 아는 거를 계속 노력하는 게 정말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은 정말 많이 늘고 또 캠블리의 장점 하나 중에서는 그 했던 대화를 또 들을 수가 있잖아요.
음. 맞아요.
네.
이거, 이거 하고 나서 그 영상을 볼 수가 있거든? 근데 절대 보기 싫어.
네. 아, 그래요? 왜요?
어, 나, 내 꼴을 보기가 너무 싫어갖고, 너무 하기 싫어.
근데 그거를 들으셔야지 우리가 방송을 하거나 저 같은 경우도 라디오를 하거나 이제 방송을 한 모니터링을 하잖아요.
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런 거를 통해서 내가 어떤 말을 반복해서 하는지 또 보이고 그다음에 어떤 말하는 습관이 있어요.
아, 그렇지.
그 습관을 그러면서 고치는 거잖아요.
맞아.
그래서 언어로 이런 튜터랑 영어로 얘기를 할 때 반드시 이거를 봐야지만 또 하나의 피드백이 되고 그걸로 인해서 아 내가 이렇게 하는구나라는 거를 느끼는 게 첫 번째 단계.
음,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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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번째는 그 다음에 말할 때 말하면서 느끼는 게 두 번째 단계. 세 번째는 그 말을 하기 전에 고치는 게 세 번째 단계.
그렇지. 두 번째 단계.
그, 그 과정이 있어야지만 이제 또 그 실수를 계속하지 않아요. 근데 한두 번 만에 고쳐지는 거는 아니지만 그거를 그 인식하고 있는 거, awareness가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뭔가 그 말을 하고 나서도 바로 어, 그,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닌데라는 거를 느끼면서 느는 거죠.
안 할 수 있지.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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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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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조이스백 선생님이 영어 선생님으로서 한국에서 참 역량이 있는 분이라 그런지 오늘 우리한테 영어 공부할 수 있는 법을 이렇게 어, 잘 알려주시고 저랑 또 이렇게 캠블리 수업도 같이 해보고 그래서 아주 재밌었습니다. 유튜브 대학생 여러분들에게 이 캠블리에서 선물을 좀 주셨습니다. 이 캠블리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으시고요. 거기에 추천 코드를 쓰셔야 된대요. 이 김미경 한 일 이라고 쓰시면은 여러분 삼십 분 무료 체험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한번 무료 체험 해보시고 괜찮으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라도 한 번씩 해보시면은 일 년이면 그래도 꽤 늘어요.
오,
아, 캠블리에서 이번에 우리 유튜브 대학 축하한다고 어, 장학생 프로그램을 에, 하나 주셨네요. 구독자 여러분 중에서 딱 세 명을 삼 개월 동안 사십만 원 상당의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해 준대요.
오, 이거 엄청난 건데요?
오, 그지?
네,
음, 대단하다. 사십만 원 정도의 것을 쓸 수 있다는 거 아니야. 그 시간만큼 말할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예, 예.
헉, 여러분 아래 있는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요. 한번 해보십시오. 어, 저도 이걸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어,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저기 영어 공부 어떻게 할 것인가. 십 년 내내 공부하려다가 십 년 내내 못한 사람들을 위하여 여러분만의 클래스, 여러분만의 교실, 여러분만의 프로그램을 만들어라 그랬잖아요. 나만의 영어 교실을 만들어라.
네.
어, 조이스백 선생님이 추천해 주신 대로 여러분이 원하는 프로그램, 어플리케이션, 그 다음에 원어민과 말하기 수업, 교재, 뭐 이렇게 시간도 정하고, 그죠? 이렇게 도구도 딱 만들어서 여러분만의 교실을 하나, 영어 교실을 딱 만들어서 올 한 해 열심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선생님 마지막으로 열심히 공부하라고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음.
어, 새해가 되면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영어를 공부를 하겠다고 이렇게 다짐을 하는데 그게 지속적으로 꾸준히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음.
예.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영어를 왜 공부를 하는지를 이제 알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거기에 맞춰서 교재 또는 앱이나 어, 또는 도구를 또 찾아서 예, 그 세팅을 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시간을 들여서 외우고 네, 시간을 들여서 외우고 그 외운 거를 어떻게 확인을 할까요?
음, 알고. 그치. 찾아서. 네. 그렇지. 외우고.
캠블리 같은 이런 애플리케이션 또는 원어민을 만나서 이 학원에 이제 클래스룸에 들어가서 이거를 내가 지금까지 배운 거를 한번 어, 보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치. 음, 음, 음. 그치. 하는 거지.
예, checking을 받는 거죠.
음, 음.
예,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반드시 늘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음, 그리고 재미가 생길 거예요. 느, 그러니까 모든 거는 늘어야 재미있지 안 늘면 재미없어.
네, 맞아요.
어, 늘, 느는 재미가 어, 생길 겁니다. 여러분 열심히 해보시고요. 다음에 또 우리 어, 선생님 우리 영어에 궁금한 점 있으면 조이스백 선생님 또 나와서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